진짜 엄마가 속상해서. 이게 뭐야, 이게 피가. 형 물고도 잘했어. 형 좀 물지 말어. 응? 엄마 속상하게 왜 그래? 응? 그렇게 이쁘고 순진무구한 얼굴로. 응? 형 이거 보여? 어제 엄마 퇴근해갖고 깜짝 놀랐어. 이게 뭐야 이게. 도대체 얼마나 시게 물었길래 피가. 얘 잘했어 잘못했어? 응? 잘했어 잘못했어요? 응? 형을 물면 돼요 안 돼요? 자꾸 물지 말라는데 왜 물어? 응. 엄마 오늘 퇴근하고도 형 물면 안 돼. 엄마 퇴근하고도 확인할게요. 알았어? 응. 아이고, 형이 착하니까 그러지. 형 좀 물지 마. 피딱지 이거 어떡할 거야. 아이고, 속상해서. 얼굴은 순진무구해가지고, 응? 손가락은 더러워. 하여튼 엄마 갔다 올게. 동생한테 또 물리지 말고. 동생이 물면 같이 앙 하고 물어. 당하고만 있지 말고. 이게 뭐 이게 이게. 에휴, 속 터져. 엄마 퇴근해갖고 깜짝 놀랐네. 응? 그러면 안 돼. 알았지? 응.